진해구 이동에 위치한 상가겸용주택 매매를 소개합니다. 총 3층으로 된 주택으로 1층은 북카페를 운영 중이며 2층은 2가구로 각각 방 3개, 욕실 1개이며 3층은 1가구로 방 4개, 욕실 2개로 되어 있습니다. 카페는 주인분이 운영 중이시며 고정손님이 많은 가게입니다. 주택의 임대차 금액은 보증금 1억 500만원, 월세 107만원이며 1층 카페까지 임대한다면 수익형 건물로 좋은 매물입니다. 토지 면적은 72.4평 240평방미터이며 지목은 대지, 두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건물연 면적은 128.4평 425평방미터이며 각층은 43평으로 3개 층입니다. 건축물 용도는 근생시설과 주택이며 1998년 3월 27일 준공되었습니다. 매매 가격은 7억 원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설명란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